청각멘토의 영성 스피치. 영성시대, 철학과 종교의 벽을 넘어라. 왜 지금은 영성시대인가? 영성의 시대는 우리 모두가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시대입니다. 현대사회는 빠른 변화와 스트레스 속에서 내면의 평화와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내면의 평화는 개인의 안정뿐만 아니라 세상의 평화까지 연결되는 핵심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인들이 명상이나 마음챙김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직원들의 정신 건강과 감정 관리를 위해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영성은 우리 모두가 더 건강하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지금이 바로 내면의 평화를 찾고 실천하는 순간입니다. 천각의 영성시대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